당신의 아이는 부자입니다. 우리 아이 돈 많은 아이로 키우는 법 따로 있습니다. 타고난 인생 돈이 없어도 엄마 아빠가 어릴 때부터 해주면 우리 아이가 부자가 됩니다. 돈 많은 아이로 키워야 자존감도 올라가고 할말하고 살고 당당하게 삽니다. 그래서 돈 많은 아이로 키우고 싶으면 지금 당장 엄마 아빠를 하셔야 합니다. 이 영상을 있는 그대로 따라하면 떡잎부터 부자였다. 당신의 아이는 부자가 됩니다. 돈돈이들 제시카 선생님이에요. 우리 아이 부자로 만드는 비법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사람은 태어날 때 돈주머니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이 돈주머니는 어릴 때 열어주면 어른이 되었을 때 부자로 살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주머니를 어떻게 열어야 하는지 몰라서 가난하게 삽니다. 그러나 우리 돈돈이들은 제시카 선생님을 만났으니 우리 아이의 돈주머니를 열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의 돈주머니도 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부자입니다. 돈의 잠재력을 깨워주세요. 잠재력이라는 말 잘 아실 거예요. 보통 재능에 많이 쓰시는데 돈에도 잠재력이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 가지고 온 돈주머니가 있어요. 그 돈주머니에는 돈이 아주 많이 쌓여있는데 쌓여있다고 쓸 수 있는 건 아니랍니다. 돈의 통로를 열어줘야 돈을 쓸 수 있게 되는데요. 돈의 통로는 가지고 온 복을 꺼내 쓸 수 있을 때 열립니다. 그래서 사람의 기운을 복 들어오는 사람으로 바꿔줘야 합니다. 우리 아이의 기운을 복 들어오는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우리 돈돈이 엄마 아빠예요. 우리 돈돈이 엄마 아빠들은 아이를 볼 때마다 너는 세상에서 가장 복이 많은 아이야. 그리고 너에게는 무한한 잠재력이 있어. 너는 세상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될 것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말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아이의 기운을 더 크게 바꿔주고 싶으면 우리 엄마 아빠의 기운도 복 들어오는 사람으로 바꿔주세요. 나의 가슴에 손을 얹고 제시카야, 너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복이 많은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세요. 복을 주는 엄마 아빠의 기운이 변화되면 우리 아이의 기운이 더 크게 변화될 거예요. 좋은 돈이 들어오는 통로를 열어주세요. 우리 아이에게 들어오는 돈은 좋은 돈이어야 합니다. 나쁜 돈은 들어오면 안 돼요. 그래서 좋은 돈이 우리 아이를 사랑하게 만들어주세요. 좋은 돈이 우리 아이를 사랑하면 좋은 돈은 저절로 우리 아이가 너무 좋아서 매달릴 거예요. 좋은 돈은 깨끗하고 밝고 행복한 사람을 좋아한답니다. 그러니 우리 아이에게 무한한 칭찬을 해주세요. 그럼 우리 아이가 밝고 행복한 사람으로 기운이 변화될 겁니다. 그럼 좋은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열리고 돈의 기운이 우리 아이에게 끌려옵니다. 물론 효과를 더 크게 증대시키고 싶으면 우리 엄마 아빠의 기운도 밝고 행복한 사람으로 변화시켜주세요.
나에게 하루에 한 번 칭찬해주세요. 부모와 아이의 기운은 연결되어 있어서 부모의 기운이 변화되면 돈의 통로가 더 쉽게 열립니다. 이 영상에는 우주의 거대한 기운장이 존재하고 있어요. 첫째, 우리 엄마 아빠가 간절하고, 두 번째, 제시카 선생님의 말을 믿는 마음으로 영상을 보고, 세 번째, 원하는 걸 댓글을 달면 우리 돈돈이 엄마 아빠들에게 돈이 좋아하는 기운이 갈 거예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부자라는 걸 알 때까지 돈돈이들과 돈돈이들의 아이 모두 부자 되세요.